먹었어?
또 먹어?
먹었어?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잘. 어제도 캔 하나 반 줬거든?
응, 다 먹었어요?
오, 다 먹더라. 밥도 다 먹고. 맛있어?
물도 잘 마시던데.
아이 이뻐. 엄마 배가 고팠을 거야, 애기 낳고. 아이 불편해. 그래서 담아줄게.
옛날 Gaji 보는 것 같아. 아, 근데 옛날 가지도 얘보단 컸어, 근데.
아이 맛있어. Gaji 컸지?
아, 얘 진짜 쬐끄맣다.
줄까?
목소리도 쬐끔해.
어, 목소리도 조금 해.
앙, 앙, 이렇게밖에 안 하던데.
어, 목소리가 안 나와. 여기 있잖아, 여기. 아, 귀여워. 더 줘? 어, 더 줘?
지금 한 캔 다 먹은 거 아니에요?
응. 더 줄게. 근데 일어나면 네가 도망갈까 봐. 가자. 더 줄게.
좀 안 가는데.
더 줘? 응, 이리 와. 이리 와. 더 줄게. 이리 와. 그릇에 먹어야지. 이리 와. 그릇에 먹어야지. 이리 와. 그릇에 먹어야지. 어, 여기 있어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양면 테이프.
아, 잠시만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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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랬어, 놀랬어. 일로 와.